누구의 죄든 그 이라 합니다. 주는 부활을 기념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승천하지 않으시고 사십 일 동안 그냥 이 땅에서 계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뭐를 하셨을까? 지금처럼 소셜미디어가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만약에 있었더라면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저분이 부활하신 분이다, 저분이 부활하신 분이다 라면서 사람들께 했습니다. 소셜미디어 당시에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지금 죽으셨다가 사흘째 다시 살아나셨는데 살아나신 분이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지금 주목을 하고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사람들이 참 궁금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땅에서 사십 일을 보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기대하는 만큼 큰 일을 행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살아계시지 그 이전에 막 기적을 행하시고 뭐 죽은 거 아니시고 사를 만납니다. 그래서 제자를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저희들 본문도 그 중에 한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그 시간은 안식 후 첫날 저녁입니다. 일요일 저녁에 나타나셨습니다. 남아있는 제자들이 같이 있었으니까 그들이 어 지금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그 금요일 저녁에 돌아가셨는데 지금 일요일 저녁에 마음이 두려웁니다. 정확한 유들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쥐죽은 듯이 조용히 있는데 그 방 안에 예수님이 지금 딱 나타나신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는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보고 영이다, 그 고스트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뭐 유령 같은 거죠. 지금 저희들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누군가가 예수님이 육체를 갖고 계시지만 이게 이거를 뚫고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십 년대 초반에 나온 제가 한 영화 그런 제가 처음에 공부하기 위해 문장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좋아하는 액션이고 그래서 한 이십 분 넘게 삼십 분 정도 본 것 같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 여자 주인공을 탈출시키기 위해서 미래에서 사이보그 같은 그 로봇이 두 명이 왔습니다. 두 명 왔는데 나쁜 쪽에 있는 그런 어, 그 사이보그가 지금 창살에 있는데 그걸 몸으로 그냥 통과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지금 바로 똑같은 상황입니다. 육체로 제자들을 자고 이래 어떻게 들었습니다. 쟤들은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뭔가를 하실 분, 하실 분 같아서 그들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제자들의 기대가 다 무너졌습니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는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무덤에 가봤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시신이 없어졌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한 지위 대사자와 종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짓을 할지 모릅니다.
두렵습니다. 그들이 어떤 짓을 했겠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그 다음에는 누구 차례일까? 얼마나 이들의 마음을, 어, 마음이 졸였겠습니까? 그래서 문을 걸어 잠그고 집안에 모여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잠근 문을 뚫고 예수님이 통과해서 지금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너희의 평이 있지라 말씀합니다. 놀라라 말씀이 아니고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Peace be with you. 예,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사실 가장 필요한 말씀이었습니다. 두려워서 무서워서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해한 사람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이 평강, 이 샬롬이라는 단어의 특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지구상에 완전 그 하와 같은 파에서 곳 모든 가진 여러분 혼자 산다, 정말로 마음이 편안하시겠습니까? 아무도 지구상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상황에 산다면 저희들은 외로울 겁니다. 모든 상황이 다 있고 내가 일도 하지 않아도 되고 매일같이 그래 천국과 같은 곳에서 살지만 아무도 없다면, 예, 그곳은 그곳에 어, 저희들 진정한 평강이 분명 없을 것입니다. 혼자이기에 외롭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샬롬, 평강이라는 단어입니다. 다른 관계에 이룰 있는 단어가 바로 이 평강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저희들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입니다. 한문을 아시는 분은 사람 인자를 쓸 때 이렇게, 이렇게 받쳐갔습니다. 서 있는 사람이 두 명이서 기대어 서서 있는다는, 예, 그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이 땅에 스스로 태어난, 혼자 스스로 태어난 사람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저희에게 사람을 사는 관계에서 상황에서 회사도 위로는 보스가 있고, 예, 밑으로는 저희들, 어, 저희들이 어, 거느리는 그런 직원들이 있습니다. 또한 상하관계뿐만 아니라 저희들은 또 좌우관계도 있습니다. 같은 직장 동료가 있습니다. 집에 가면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하관계, 그런 관계가 이 샬롬이라는 단어가 상하관계, 하나님께 쓰여질 때는 예, 하나님과 저희들 사이에도 그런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가족, 직장에 보는 교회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사람들, 학교에 가면 보는 친구들, 그런 관계에서도 샬롬이 꼭 필요합니다. 제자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솔직히 사실은 여기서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좌우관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관계, 관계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성도님들한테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아주 진지하게 본인의, 어, 본인 스스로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너 잠이 평안하라 이렇게 질문을 해보신다면 어떤 대답을 하실 수 있습니까? 싱글이건 결혼을 했건 뭐 자녀들과 같이 살건 아니면 떨어져 살건 그런 환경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 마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평강이 있는가? 예수님이 너에게 지금 평강이 있니? 라고 물어보신다면 과연 저희들은 어떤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 지금 평강이 있냐라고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 평강이 있지라고 합니다. 너희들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에 어떠냐라고 물어보시고, 너희들 지금 옆에 있는 다른 제자들하고 관계가 어떠냐, 아니면 지금 나를 십자가에 죽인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떠냐라고 물어보시진 않았겠지만, 평강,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평강이 정말 중요하기에 예수님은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배우자하고 관계하고 뭔지 매일 직장에서 보는 동료 그리고 상사, 직원들하고의 관계는 지금 어떻습니까? 학교에서 보는 친구들, 그리고 뭐 친한 친구는 아니지만 가끔씩 보는 친구들하고 사이는 어떻습니까? 교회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같은 교인들하고는 사이는 어떻습니까? 만나기 껄끄럽고 불편하고 귀찮고 그런 마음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까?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라는 과의 평강인가? 만약 없으면 왜 내, 내 마음에 평강이 없을까? 내가 예수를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그래도 교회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내 삶에 진정한 평강이 없다면 왜 없을까? 저희들 가끔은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지내면서 관계 사이에서 내가 평강이 없다 그러면 왜 그럴까요? 왜 저희들은 사람들 사이에 그런 관계에 평강이 없겠습니까? 그 나, 나의 기대가 됩니다. 저 사람으로 뭔가 다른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사람도 나를 나한테 다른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다른 그 기대를 채워지지 못한다면 저희들 사람 사이에서는 예, 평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별로 사이가 별로 안 좋고 별로 하나님과 내 사이에 별로 평강이 없다. 왜 그랬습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분명히 지금 뭔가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저희들 기도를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있는 기대가 채워지자면 하나님과 저희 사이에도 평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서로에 대한 기대가 지금 다르고 다르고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고 그 기대가 지금 무너졌다면 그 사이에서는 평강을 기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서로에게 기대가 달랐던 그런 장면들이 제법 많이 나옵니다. 제일 많이 나온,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바로 가인과 아벨입니다. 둘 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물을 가지고 나가서 자신 준비했어요. 그 하나님 나가 가인이 뭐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가인이 어떤 기대를 가지고 나갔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제물은 거절할 것이다. 그런 기대를 갖고 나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하나님이 내 예배를 안 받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나오는 분이 없는 것과 같이 가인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적어도 하나님이 뭔가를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내 예배를 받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은 갖고 나가실 것입니다. 가인이 하나님을 안 받아야 안 받을 그런 기대 갖고 나가지 않지만 실제 지금 현실에서는 하나님이 자기와 자기의 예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한테 거부당하고 나니까 피해는 누가 받습니까? 애꿎은 동생이 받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기대가 꺾이면, 자기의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때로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미움을 가지게 됩니다. 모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때 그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당시 최고의 나라의 그 나라를 없습니다. 모두 수 있습니다. 그러는 이 사람이 자기가 같은 동족이었던 히브리 사람이 부당을 부당하게 대우, 어, 대우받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이집트 관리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모래에 숨겼습니다. 아무도 안 봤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고 그는 어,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또 이렇게 나가봤습니다. 히브리 사람 두 명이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리려고 중간에 끼어들었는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 참 어제 이집 사람을 우리도 필요하냐? 모세가 그 말 듣고 얼마나 놀랐습니까? 자기가 갖고 있던 기대는 아무도 안 봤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완전 범죄를 저질렀다고 했는데 그 누군가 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바로 왕이 들었습니다. 모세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 길로 모세는 달라 뺐습니다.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모세의 기대는 자기가 사람 죽인 것을 아무도 모른, 아, 몰라, 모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다른 사람을 죽어서 틈을 고 현실을 도피하게 되었습니다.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우리와 성정이 비슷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저는 엘리야를 볼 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저와 성정이 비슷한 사람이다. 부족한 점이 많고 때로는 성경에 나오는 그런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저희들이 어떤 보면 이렇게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어, 위대한 점들이 많은데 이 엘리야는 저희들과 성정이 똑같다 그랬습니다. 감정과 성인 것이다. 그래서 실수도 내고 머리 그 머리를 막 이렇게 놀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막 그 하니까 막 화도 낼 줄 알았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느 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붙었습니다. 팔백오십 대 일로 붙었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했던 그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일을 경험했는데 이세벨이 자기를 죽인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이, 이 사람도 광야로 달라 뺐습니다. 죽입시오. 예, 팔백십 명과 붙어서 이렇게 이겼는데, 영적인 전쟁에 승리해서 이겼는데, 뭐 이렇게 그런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왕비가 했던 그 말 한마디에 뭐 이렇게 무서워갖고 막 도망가서 하나님 나 좀 죽여주십시오 이럴 수가 있습니까? 좀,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엘리야가 이런 행동을 했는지, 그것은 엘리야가 가지고 있었던 기대, 기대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그 바알과 아세라는 문사를 갖추고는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정말 이렇게 그 세워주고 우상을 섬겼던 이 아합과 이세벨이 뭔가 달라질 줄 알았, 어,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신이고 당신네들이 섬겼던 그 신은 가짜야. 그것이 이제 증명이 되었는데, 그럼 뭔가 저 두 사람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바뀌어지기는커녕 자기를 죽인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살고 있어. 하나님 섬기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이런 세상에 살아서 뭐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살고 싶은 생각이 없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좀 뜸하지만 한동안 어, 한국에서 몇 년 동안 연예인들이 계속 이렇게 자살을 했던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정확한 이유야 저희들이 알 수가 없지만 각 케이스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 연예인들은 살아가면서 자기네들이 기대가 있습니다. 그 기대대로 채우는 기대로 살리는 자기 큰 일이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미국에서도 그런 한때는 정말 촉망받던 그런 풋볼 선수가 있었습니다. 오 년에 사천만 불 그런 계약을 맺었던 그런 풋볼 선수가 예, 그가 자살을 했습니다. 왜? 그는 평생 이렇게 가석방이 없는 그런 어, 평생 감옥에서 살아야 되는 그런 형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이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자기의 생명을 쓰갑니다. 지금 기대했었다. 제자들이 어, 제자들이 이렇게 싸우는 것을 보면 그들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것을 봅니다. 예수님이 나라가 올 때 이들은 좀 더 높아지기를 원했습니다. 한 자리 차지하는 것을 그들은 기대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그 누가 더 높은 사람이 되냐, 큰 사람이 되냐 그렇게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보시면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 함께 자들 즉 아께를 맡긴 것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나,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삼 년 동안 쫓아다녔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제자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한국 땅에서 나라 기대 있었다. 예수 정 몬 어, 하나님의 일을 내면 우리 열두 명 이제 지도자가 되는구나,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다른 다 보니 능도 있으시지요. 예수님이 뭐 사람들이 환호를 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뭔가 하실 것 같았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예수님이 죽으러 가는 데까지도 따라가겠습니다. 이 말을 한 때가 바로 예수님이 열두 지파를 너희들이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한 말 바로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기대를 이들이 갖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잡힙니다. 십자가를 이제 터시다. 온갖 모욕을 다 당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당신이 갖고 있는 능력을 지금 사용하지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너무나 무기력하게 양쪽에 달린 그런 강도처럼, 강도하고 똑같이 그냥 평범하게 그냥 돌아가셨습니다. 그것을 그런 제자들은 그냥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십자가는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기대가 무너진 곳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내가 그러면 저 예수님을 죽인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다음에는 누구를 죽일까? 다음에는 어떤 일을 꾸밀까? 혹시 우리 중에 한 사람이 아닐까? 베드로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그래도 이들 중에 제일 어, 내가 그래도 제자고 대장인데 어떻겠습니까? 이상한 마음이 안 드는 게 오히려 이상하죠. 그러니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두려웠습니다. 그 상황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 있을지어다 말하면 내 눈을 이 목이 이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호해 주니까 그제서야 예수님인 줄 알고 기뻐했습니다. 저희들도 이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저도 갖고 있는 그런 인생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그 기대가 때로는 시간이 좀 지나면 이루어질 것 같, 같기도 합니다. 좋은 성적을 받는다든가, 졸업 후에 좋은 직장을 잡는다든가, promo, 아, promote를 어, 한다든가, 더 찾다 비즈가 커다든가, 아니면 사람 사람 사이에 내가 관계가 안 좋던 사람과 좀 관계가 좋아지든가, 이런 저희들 저희들 여러 가지 기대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 기대가 꺾이고 내 기대대로 되지 않을 때 저희들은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실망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주님이 어, 말씀하십니다. Peace be with you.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주시는 위로입니다. 네 기대대로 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너에게 있을지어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Earn my peace. 나의 평강을 얻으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냥 예수님께서 일방적으로 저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저희들에게 주신 평강이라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은 기쁨입니다. 지금 상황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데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평강을 주셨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 마음속에 평강이 반드시 기쁨이 차옵니다. 하나님께서 기쁨 여러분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나서 한 번 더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제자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성령을 받으라. 네, 좀 비슷한 장면이 어디 이렇게 생각나지 않습니까? 예, 바로 창세기 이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만드시고 난 흙으로 생기를 성이지라고 하십니다. 코에 불어 넣으신 생기, living breath, 살아있는 호흡입니다. 살아있는 호흡을 받은 사람, 성령을 받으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살아있는 존재, 살아있는 존재는 다른 사람과 이렇게 relationship을 맺는 그런 존재입니다. 죽은 시신은 다른 사람하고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죽은 시신은 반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도와줘서 살고 저희 제 밑에 조금 내려가니까 그 숲속 안에 들어가면 뭐 한 천 몇백만 불짜리 집이 나와 있습니다. 뭐 그렇게 뭐 몇 밀리언 하는 그런 집에 살고 몇십만 불 하는 집에 몇십만 불 하는 차를 타고 다니고 그리고 돈을 물 쓰듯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만약에 혼자 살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친구도 없고 아무도 없고 항상 밥도 혼자 먹고 항상 어디를 다녀도 혼자 다니고 그 집안에 그 큰 리얼 집 혼자 제 그걸 living, 어, living being, 살아있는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relationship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관계가 깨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관계가 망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호흡을 불어넣으시고 저희들에게 할 힘을, 능력을 주신 것이 있는데 바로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relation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십니다. 성을 바람, 예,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 다른 관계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것 같은 원리로 제자들을 향해서 성령을 받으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새로운 이제 새로운 존재, 우리의 죄가 다 사함을 받고 난 뒤에 새로운 존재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다른 들과 relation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 힘을 주시는 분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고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예, if you forgive anyone his sins, 그 사람을 어, 그 forgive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그들의 죄를 사하면 영적에 스스로 보내사 죄를 사하면 그 그들이 forgive 될 것이고 그 죄들을 그대로 놔둬놓으면 그 죄들은 그대로 있는다고 말씀합니다. 이 제자들에게 뭐 사람을 구원해 주는 그런 죄 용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 용서는 분명히 예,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습니다. 그런데 죄, 그 죄를 뭐 구원을 주는 그런 죄가 아니라 죄에 대한 용서의 이니셔티브를 누가 지고 있느냐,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성경 주로 이 옆에 하나 마, 예, 십육 장 십구 절이라고 적혀 있는 그런 성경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성경 구절을 뭐 학자들마다 목회자들마다 여러 가지로 다른 view를 가지고 다른 관점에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전 관점에서 해석을 하면 제가 처음에 이 평강이라는 단어, 피스라는 단어는 사람들 사이에서 관계에서 오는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평강을 누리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호흡, 성령을 먼저 받아야 됩니다. 성령을 받고 나면 예, 그때부터 저희들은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들은 사람들을 용서할 때 하나님, 내가 저, 나에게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면 제가 용서한다고 말을 하다. 물론 아니다. 그렇다고 말이 아니다. 대부분의 큰 이렇게 기도를 하나님, 저 용는 마음 주시고 내가 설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죄에 대해서 묶든지 풀든지 그것을 할 수 있는 이니셔티브는 우리가 쥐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네가 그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고 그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여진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과 반대였습니다. 너희가 죄지한 그가 용서하고 그대로면 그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저희들은 하나님 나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면 용서하겠습니다. 남편이 나한테, 남편이 아내한테 정말 몹쓸 짓, 몹쓸 짓을 했는데, 아내가 남편한테 정말 몹쓸 짓을 했는데, 내 부모를 더 이상 안 보고 싶을 정도로 부모가 부모한테 상처를 자녀들이 받았는데, 그리고 쟤는 더 이상 내 자식이 아니야 할 정도로 자식이 꼴보기 싫은데, 저하고 같은 다니고 같이 다니고 나 사람 같이 교회 싫은데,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집에 가도 편하지 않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같이 일하러 가도 신이 나지 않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교회 와도 예, 평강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하나님, 내가 저 사람들을 용서하는 마음을 주시면 내가 용서하겠습니다. 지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너가 틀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모든 상황을 푸는 열쇠가 있는데 그것은 네가 먼저 풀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열쇠를 네가 먼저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은 용서를 이렇게 감정의 화해로 저희들 보통 이해를 합니다. 용서는 감정적으로 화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에 대한 문자적인 의미는 내가 상대가 나한테 어떤 죄의 짐을 남기면, 나한테 잘못을 했으면 보복할 권리가 나한테 있습니다. 그 보복을 포기하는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그리고 화해라는 것은 그런 사건이 일어나기 이전 상태로 돌아가는 화해지, 그것이 용서될 수 없다. 저희 용서와 화해가 헷갈리기 때문에, 예, 화해를 저희들은 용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사람을 내가 용서할 수 없다 그러는데, 성경은 저 상대방이 나한테 남겨준 그런 그 죄의 짐을 보복할 권리를 네가 포기를 해라. 예, 포기를 하는 것을 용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상황을 풀어나가는 열쇠가 바로 용서인데, 그 용서를 먼저 해야지만이 저에게 진정 평생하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하고는 다른 기준으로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우리 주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다른 사람들하고 별로 관계가 안 좋은데 그거 가만히 두면 그 관계가 좋아집니까? 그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약이겠지. 그럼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약이 됩니까? 예, 세상에서는 그렇게 말하지만 성경은 그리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성경의 진리라고 믿으면 그 관계는 그대로 있지 않습니다. 주께서까지 하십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하고 별로 관계가 안 좋았는데 누군가 이렇게 대판 싸웠는데 아무렇지 않게 저희들 행동할 수가 있습니까? 나는 뭐, 뭐, 나는 뒤끝이 없어. 그런 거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싸웠으면 그 싸웠다는 것은 사실 그 두 사람 사이에 죄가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죄는 항상 상처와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그렇게 가만히 두면 그 죄의 상처는 변하지 않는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저희들의 진정한 성령이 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 기쁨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힘은 저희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입니다. 성령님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영입니다. 관계를 살리는 그런 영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저희들 사이에 끊어졌던 것을 예수님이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 관계를 다시 맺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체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과 사이에 끊어진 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저희들 마음속에 계셔서 성령님은 항상 저희들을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렇다면 나의 기대를 상대방에게, 상대방이 무너뜨리고 내가 상대방의 기대를 무너뜨리면 서로가 서로에게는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상처를 먼저 해결하라고 하십니다. 그 해결하시면 너한테 기쁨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과 문을 관계에서 예수님을 그럼 너희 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 예수를 믿는다는 것, 관계를 회복시키는 사람으로 피스메이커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용서하기 위해서, 그리고 정말 이 시대는 용서, 남을 용서해 주는 거, 내가 왜 이렇게 손해보고 살아야 되느냐, 내가 왜 그렇게 살아, 당하고 살아야 되느냐, 이 시대에 주님은 저희들을 세상에 보내셨을 때 용서하는 사람으로 살라고 보라 보라고 저와 여러분들이시다. 우리의 기대를 넘어서서 예수님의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사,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